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크라샤, 찹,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아프리카TV는 어쩌다가 이런 시궁창 이미지가 되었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래 뭐 이게 굳이 아프리카 티비뿐만 아니라 유튜버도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니잖아. <laughs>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닌데 어, 옛날이랑 지금이랑 보면 약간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뭐가 있냐면 적어도 옛날에는 아프리카 티비라는 플랫폼에서 메이저로 올라가는 거, 여기서 말하는 메이저는 공중파라고 할 수 있지, 올라가는 경우도 제법 있었잖아. 막 먹방하는 여자애들이라던가 아니면 가장 최근에 가장 성공한 아웃풋은 감스트였지, 그지? 근데 감스트는 그 잼미 디디알 사건으로 <laughs> 이제 나락으로 가고 지금은 아프리카에만 짱 박혀 있다고 하면, 지금 와서는 그런 뭔가 메이저와 마이너의 교두보 역할을 하는 게 유튜브가 된 것 같아. 그래서 유튜브 내 원체 연예인들이 많이 유튜버를 하는 것도 있지만 이 가운데서 유튜버로서의 재능을 좀 인정을 받고 캐릭터가 조금 좋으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다시 메이저로 올라간, 어떻게 보면 지금 뭐 김계란 이런 사람들도 쉽게 볼 수 있잖아. 빠니보틀, 곽튜브 이런 사람들도 전부 다 유튜버들 아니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어져 있어가지고 지금 와서 내가 보기에 메이저란 느낌은 아프리카 티비고, 아, 그 유튜브고, 그리고 마이너는 확실히 그 아프리카 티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 옛날에 아프리카 티비가 있고 팝콘 티비라고 있었거든. 막 법방하는 거. 지금은 그 팝콘 티비를 보는 <laughs> 그런 느낌이 됐는데 어쩌다가 아프리카 티비는 이렇게 되었을까라는 거기에 대한 long long story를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이 이야기는 옛날부터 해보고 싶긴 했는데 항상 뭐든지 말하는 건 타이밍이라는 게 중요하잖아. 그래서 딱히 뭐 말할 타이밍을 못 잡고 있는데 아프리카 비제이 요번에 뭐 블리란 여자애가 사고 하나 욱신나게 쳐가지고, 보통 이제 아프리카는 지나면 항상 병신들이 나오게 되거든. 병신들이 항상 끊임없이 사고를 치잖아. 근데 그 병신이 여자일 줄은 몰랐는데 <laughs> 나온 김에 그래 이, 이 타이밍에 한번 얘기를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오늘은 아프리카의 그 long long story, 그 대서사에, 대서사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 항상 그래 뭐든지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단 말이야. 아프리카도 지금 와서 보면 굉장히 많이 변질되었다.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과거 뭐 아프리카라는 게 뭐 이게 얼굴에 간장 끼얹고 쇼리란 여자가 있었거든. 그때 뭐 그런 그런 감정으로, 그런 마이너한 엽기적인 감정으로 뜬 거는 분명히 사실인데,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순수하게 정말로 뭔가 저런 데서 우리 옛날에 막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나도 저런 데 나가고 싶다. 연예인이 되고 싶다. 내가 진짜 연예인은 못 돼도 우리 동네 연예인은 되고 싶다. 그런 선망과 꿈을 가진 사람들의 꿈 같은 데뷔 무대가 분명히 아프리카 티비였던 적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만 하더라도 뭐 그 역캠으로 뭐 사대 천왕이라고 하잖아. 그 진짜 엄청난 영이었어. 그 중에서 그 중에 사대 천왕에서 가장 일장 먹은 사람이 누구야? 그 지금의 대도 형님 형수님 아니야. 그지? 윰댕이라고. 그리고 <laughs> 그리고 그 중에 또 그 윰댕의 라이벌이었던 우리 김이브 이모 누나는 보면 인생의 희노애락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그지? <laughs> 인생의 희노애락. 그거 짱짱짱짱 알려주고 있는데, 근데 비교적 그 초창기 때는 분명히 온건한 게 있었거든. 근데 어쩌다가 아프리카는 이렇게까지 됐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결국에는 그 아프리카티비의 이미지가 나빠지기 전까지, 이미지가 나빠진 사건 사고를 꼽자면 정말로 밑도 끝도 없이 굉장히 많은 것도 사실이야. 뭐 이번에 그 블리가 장난전 한 것 말고도 <laughs> 옛날에 그 블리가 소속된 뭐 크루가 보니까 또 나중에 커맨도 지코라고 있더라고. 그 아저씨도 사고 엄청 쳤거든. 엄청 쳤거든. 지나가는 직장인들한테 막 조롱하고 <laughs> 막, 막 조롱하고 하여튼 막 국감에도 끌려가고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었잖아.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뭐 이제 성매수, 성착취, 어? 그러다가 뭐 약쟁이, 뽕쟁이 다 나오고, 뭐 철구만 해도 철구도 얼마나 사고를 많이 쳤냐. 그러니까 코인게이트에 거기는 진짜 온갖 그런 암흑가의 그런 카르텔이 전부 다 일어난 곳이란 말이야. 결국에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의 아프리카의 이미지를 뭐 나락으로 가게 된 것 중에 가장 큰 일 등 공신이라 할 수 있는데, 근데 내가 보기에 가장 큰 거는 아프리카 운영의 방식인 것 같아. 운영의 방식. 그래서 아, 여기서부터는 뭐 나는 아프리카 티비를 잘 안 보니까 내가 틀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아프리카 티비를 보는 사람들은 그런 말을 많이 쓰더라고. 우덜식이란 말을 많이 쓰더라고. 우덜식. 그래서 우덜식 방망 경영이라고 해서 애초에 뭐 회사든 뭐든 간에 그런 정관이라는 게 있고 내규라는 게 있잖아. 애초에 이런 게 없는 거야. 지들 꼴린 대로 움직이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 그래, 음, 그래도 나름 마이너에 있는 문화를 선도하는 그런 플랫폼이다 보니까 사건 사고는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게 일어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처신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 그래서 예를 들면 유튜브 코리아 같은 경우는 영정 때리면 가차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정지 때린단 말이야. 다른, 다른 아이디로 만들어도 계속 박살을 내버려. 계속 박살내. 그래서 대표적으로 그 고기에 찍힌 사람이 윽튜브가 있단 말이야. 그지? 윽튜브. 사실 근데 이 효과는 엄청났다, 엄청난 게 뭐냐면 뭐 윽튜브도 그렇고 신텔도 그렇고 계속 박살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본 사람들은 아, 여기는 한번 그런 뭔가 내가 선을 빡시게 넘었고 이걸 위반하게 되면 얄짤없구나라는 걸 다들 느끼게 되는데, 아프리카는 애초에 그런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운영자하고 뭐 파트너 비제이인가 뭐 그런 식으로 했는데 되게 친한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지들끼리 친하면 전부 다 오케이가 되는 거야. 지들끼리 친하면 전부 다 오케이. 그런 부분들. 그냥 결국에는 고인물이 있고 이 썩은 애들이 사고를 치면 이런 애를 나가리를 시켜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버젓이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사기꾼 전과자들이 <laughs> 계속 있는 거지.
그걸 보는 대외적인 이미지는 피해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봤을 때는 방송이 굉장히 많이 변질된 것 같아. 변질되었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원래 아프리카를 안 본 지는 한 십 년 넘었는데 그 한 몇 달 전에 심심해서 한번 들어갔거든. 몇 달 전에 하도 심심해갖고 요새 뭐 얼마나 변했나 궁금하잖아. 들어갔는데 <laughs> 여자애가 들었는데 말을 안 하는 거야. 왜 말을 안 하는 줄 알아? 돈을 안 주면 말을 안 해. <laughs> 돈을 안 주면, 돈을 안 주면 말을 안 해요. 진짜. 이게 뭐지? <laughs> 돈 이게 딱 줘도 시큰둥해. 만 원 주잖아. 시큰둥하다. 야, 나는 내 방에서 만 원 주면 아이씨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걔네들은 야, 만 원으로 눈 하나도 깜짝하지 않아. 진짜 애들이 막 그래. 이상하다 얘가. 아, 얘들이 도대체 나는 방송을 하러 왔는지 도대체 뭘 삥 뜯으러 온 것 같아. 근데 더 웃긴 거는 아프리카에는 인정에 목마른 남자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이걸 큰 손이라 부르거든. <laughs> 와가지고 헤헤헤 자기야 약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되더라고. 그냥 결국에는 방송이란 것도 기본적으로 방송이란 구도 안에서 돌아가는데 이게 어쩌다가 이게 병신같이 돌아간지도 모르겠고, 근데 그걸 보게 되면 맨 위에 있는 애들도 있잖아. 맨 위에 있는 애들도 그 방송이란 걸 항상 보면 항상 새로운 게 올라야 되거든. 애초에 못 올라오는 구조야, 아프리카는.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경우는 계속 하다가도 제풀에 지쳐서 나가 떨어지고 그 밑에 계속 후발주자들이 계속 올라오는 그런 구도인데, 아프리카는 올라갈 수, 올라가기가 되게 힘든 구조인 것 같아. 그러니까 무조건 합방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굉장히 카르텔화가 되고, 뭐 좋은 말로는 크루라고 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그 반증이 뭐냐면 시청자가 전부 다 뺏겼잖아, 아프리카가 지금 와가지고는. 옛날에 독점적인 플랫폼이었는데 유튜브한테도 털리고 트위치한테도 털렸단 말이야. 트위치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특수한 경우, 경우긴 하지. 약간 뭐 요새 망사용료 이슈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트위치 코리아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러나 저러나 보게 되면 사람들이 전부 다 뺏겼어. 그 독점적인 기업을 다 뺏기고 이미지도 나빠지게 되고, 사실상 지금 와서 봤을 때 아프리카라는 이미지를 봤을 때는 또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니야. 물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에 유튜브는 뭐 얼마나 좋은 이미지야. 그러면 뭐 유튜버도 뭐 할 말은 없긴 한데, 근데 유튜브를 할래. 그러니까 그 느낌이 약간 좀 다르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 뭐 똑같이 방송을 한다고 해도 어디서 방송하세요? 했을 때 유튜브 해요 했을 때는 약간 나 같은 이미지란 말이야. 유튜브는 약간 나 같은 이미지가 되게 많고, 그리고 트위치 같은 경우는 되게 게임 좋아하는 애들 있지. 약간 그런 이미지가 되게 강하잖아. 근데 아프리카에서 한다면 어때요? 어? 아프리카? <laughs> 약간, 어, 아프리카? <laughs> 이거 약간 좀 위험한 놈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 들잖아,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돼가지고 합쳐져가지고 지금의 아프리카의 이미지를 만들어낸 것 같아. 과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변질된 이미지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지난 이십 년 동안에 계속 만들어진 이미지니까 누굴 탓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근데 내가 봤을 때 가장 큰 거는 운영자들의 잘못이 가장 크다고 봐. 나는 솔직히 운영자들. 운영자들이 가장 잘못했다고 봐. 그래서 뭐 항상 뭐든지 그런 때로는 단호의 철퇴라는 게 굉장히 필요할 때도 있거든. 근데 아프리카는 그런 게 없었어. 그냥 어차피 잘라내도 다른 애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돼 있거든. 근데 뭐 지나면 광복, 광복절 특사라고 풀어줘, 뭐라고 풀어줘, 뭐라고 풀어줘. 따지고 보면 아프리카 내에서는 그런 뭔가 큰 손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휘두르는 힘이 굉장히 강하거든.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 때문에 형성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근데 결국엔 지금 와서 보면 아프리카는 보는 사람만 보고 있단 말이야. 실제로 신규 유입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플랫폼의 신규 유입이 떨어지잖아. 그러면 그러면 계속 사양길로 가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 아프리카를 존속해 왔던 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전부 다 아프리카를 고이게 만들고 썩게 만들고 이미지까지 나락으로 보내고 전부 다 보내고 있는 게 아닐까. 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나는 아프리카 박살났으면 좋겠어. 왜? 아프리카 박살나면 거기 거기 인정에 목마른 사람들이 또 어디로 올 거야? 유튜브로 올 거 아니야. 그러면 야 어머나 양주 사 먹으라 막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나도 수익에 조금 더 이제 좋을 수가 있고, 그지? 근데 근데 문제는 이제 그게 나한테 그 수혜가 돌아오진 않을 거야. 왜? 나는 찌찌가 없잖아, 그지? 그래도 내 찌찌 이렇게 나, 나름 큰데, 나름 큰데, 씨. 근데 <laughs> 남자 찌찌는 별로 이게 쓸모가 없어서 이럴 때만큼 나도 씨, 그 동일 임금 동일 노동 한번 얘기해보고 싶다, 진짜. <laughs> 그래서 여튼 뭐 오늘은 그냥 아프리카TV 얘기 나온 김에 건덕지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되게 안타깝다는 느낌이 든 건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진짜 옛날 초창기 때 아프리카티비는 뭔가 야 저런 데서 한번 방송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누군가한테는 꿈의 무대였던 게 있는데, 어쩌다가 지금 와서는 아프리카TV 하면 아프리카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coughs> 지금 이제 아프리카를 스스로 탈주하는 사람들도 많잖아. 근데 반대로 아프리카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지. 왜? 아프리카 내에는 약간 그 고인물 카르텔로 움직이고 있고, 그 고인물 카르텔에서 조금만 긁어낼 수 있으면 그게 또 이제 수익으로 이어지는 건데, 근데 문제는 고여 있다는 게 문제야. 고인 거는요 무조건 썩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튼 뭐 오늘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은 우리 복돌이, 우리 복돌이, 우리 복돌이. 자, 우리 복돌아 빨리 빨리 인사해라. 형님들한테 간식비 달라고 빨리 인사, 인사해라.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복돌이, 우리 귀여운 복돌이의 재롱을 보면서 오늘도 샥샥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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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